현미 마지막 가는 길 밝혀진 충격적인 돈 육억의 행방. 지난 사일 가요계에 큰 별이 졌습니다. 갑작스러운 현미의 비보로 모두가 슬픔에 빠진 가운데 최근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 소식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지난 십삼 일 현미의 조카 한상진은 개인 에스엔에스를 통해 이모를 추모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는 인스타그램 스토리에 이모는 별이 돼 하늘로 갔다. 그녀의 노래는 늘 우리 곁에 있을 것이다. 그녀는 많은 깨달음을 줬다. 감사하다는 글을 게재했습니다. 그러면서 한상진은 마지막 가시는 길에 함께해 주시고 위로해 주신 모든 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라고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 한상진의 모친은 현미의 여동생으로 고인은 생전 한상진을 향해 애틋한 애정을 갖고 있었습니다. 한상진을 내가 업어 키웠는데 탤런트가 돼서 놀랐다. 한상진은 고인의 아들들과 함께 상주로서 내내 자리를 지켰습니다. 지난 사일 갑작스럽게 비보를 전한 현미는 미국에 있는 아들들의 일정 때문에 바로 장례식도 치르지 못했습니다. 유족들이 미국에 있는 아들들이 귀국한 후 빈소나 장지 등을 결정하는 것이 맞다고 의견을 모았기 때문입니다. 이에 가족처럼 가까이 지냈던 친구 엄앵란은 현미가 아직도 얼음 속에 들어앉았다더라. 만사가 싫고 슬프다며 비통한 심정을 드러냈습니다. 아들의 귀국 후 현미의 빈소는 칠 일 서울중앙대학교 병원 장례식장 특실로 정해졌습니다. 작곡가 이봉조와의 사이에서 낳은 아들 이영곤과 이영주는 어머니를 떠나보낸 황망한 마음을 부여잡고 조문객을 맞이했습니다. 그중 첫째 아들 이영곤은 모친의 재능을 이어받아 곤이라는 예명으로 가수 활동을 한 적이 있다고 알려졌습니다. 어머니만큼 대중의 사랑을 받지는 못했지만 큰아들은 후회가 남지 않도록 그 시절 가수 생활에 모든 것을 쏟아부었습니다. 현미는 그런 아들을 위해 무리해서까지 전폭적인 지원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우리 큰 애가 노래한다고 나왔었지 않나. 육억 정도 대출을 받았는데 그걸 은행이 아니고 캐피탈에서 받았더니 이자가 한 달에 오백만 원이더라. 큰아들은 마흔여섯 살의 나이로 가수 데뷔를 꿈꿨습니다. 여느 부모처럼 자식이 성공하길 바랐던 현미는 그 시절 육억이라는 대단한 돈을 빌렸습니다. 은행에서 대출해도 이자가 꽤 셌을 텐데 캐피탈에서 빌린 후 이자를 갚느라고 말 그대로 허리가 휘었습니다. 일 년여 동안 이자를 내던 현미는 버거운 상황을 견디지 못하고 집을 줄여 이사를 하려 했는데 하필 그때 사기를 당하며 완전히 주저앉았습니다. 이자를 일 년을 내다가 다른 집으로 이사가려 했다.
친척에게 돈을 맡겼는데 친척이 팔아먹고 미국으로 도망가 버렸다. 아들이 가수로 별다른 수익을 내지 못하는 상황에 대출 이자는 계속해서 불어났고 친척의 사기까지 겹쳐지며 현미는 한순간에 생활고를 겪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누구도 원망하지 않고 현실을 받아들였습니다. 맨손으로 나와서 시작했는데 다시 시작하면 되는 거다. 건강하면 됐다. 건강 없으면 그깟 돈 삼십억이 문제냐. 긍정적인 삶의 태도가 돋보이는 대목이었습니다. 그런 어머니를 이영곤은 이렇게 추억했습니다. 문 밖을 나서면 대한민국 대중가수이신데 집으로 돌아오시면 그 순간부터 평범한 두 아들의 엄마셨다. 어떻게 보면 아들의 늦은 꿈 뒷바라지 때문에 생활이 어려워지기 시작한 걸 텐데도 현미는 단 한 번도 아들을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매일같이 그를 걱정할 뿐이었습니다. 이영곤은 제가 미국에 있는데 항상 아침 저녁으로 차 조심해라, 건강해야 한다는 말을 많이 하셨다며 고인의 애틋한 모성애를 알렸습니다. 늘 아들 걱정만 하던 어머니는 갑작스럽게 쓰러져 슬픔만 남기고 영원히 떠났습니다. 그 무엇보다도 가슴 아팠던 것은 그녀의 마지막을 함께한 사람이 아무도 없다는 것입니다. 다른 어느 것보다도 혼자서 가신 것이 너무 마음이 아프다. 자식이 둘이나 있고 친구들도 많은데 혼자서 말없이 가신 거에 대해서는 제 평생 불효로 남을 것 같다. 고인의 비보가 전해진 지 며칠이 흐른 후 별세 하루 전 출연했던 콘서트 무대 영상이 뒤늦게 전해져 슬픔을 안기기도 했습니다. 그녀가 마지막으로 노래를 불렀던 것은 김천에서 열린 효도 콘서트 무대에서였습니다. 현미는 자신의 생활이 넉넉하지 않음에도 소외, 독거 노인들을 위해 돈 한 푼 받지 않고 그 멀리까지 찾아가 노래를 불렀습니다. 팬들에게 여느 때와 같이 우렁찬 목소리로 시원시원한 무대를 선보인 그녀는 단 하루 만에 차게 식은 채 발견됐습니다. 그녀가 떠난 후 온 세상이 고인을 그리워하며 추모했습니다. 케이비에스 불후의 명곡팀은 이천이십삼 년 사월 사일 안개처럼 떠난 전설이라며 현미의 프로그램 출연 당시 모습과 생전 활동을 담은 추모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이 영상에는 특히 고인이 구십 세까지는 씩씩하게 노래할 것이라고 말하는 장면이 담겨 더 가슴 아팠습니다. 티비조선 스타다큐 마이웨이 역시 현미 특집 방송을 준비해 고인을 애도했습니다. 연예계 후배들의 조문도 계속됐습니다. 조카 노사연은 너무 충격적이라 먹먹했다. 이모가 혼자 계시니까 그런 일이 벌어질 수 있었구나 싶었다. 누군가 소식을 전하길래 말도 안 된다. 거짓말이라고 생각했다. 요즘 가짜뉴스가 너무 많으니까 진짜라고 해서 너무 놀랐다며 처음 비보를 접한 당시 심경을 고백했습니다. 그러면서 현미를 향해 천국에서도 좋은 공연 많이 하시고 아프지 마시고 좋은 모습으로 다시 만나자. 이모 사랑한다.
이모의 사랑이 너무 커서 빈자리가 너무 크다며 그리움을 내비쳤습니다. 추모의 물결이 끝없이 이어지는 가운데 지난 십일 일에는 현미의 영결식이 엄수됐습니다. 이날 영결식 사회는 코미디언 이용식이 맡았고 대한가수협회장 이자연이 조사를 낭독했습니다. 가수 박상민과 알리는 추도사를 읊으며 고인을 애도했습니다. 이날 영결식에는 서수남, 정훈희, 노사연, 노사봉, 양지원, 김수찬, 박상민 등 오십여 명의 동료와 후배 가수들이 참석했습니다. 이자연은 한 세상 뜨겁게 사랑하고 신나게 살라던 선배님. 그런 선배님 모습을 가슴 깊이 간직하고 영원히 잊지 않을 것이다. 하늘나라에서도 선배님 노래 수많은 별 중에 가장 아름답고 큰 별이 되어서 영원히 빛나는 별이 되시고 남은 열정과 못다한 꿈은 하늘나라에서 꼭 이루시길 바란다고 추모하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이용식은 현미 선배님의 데뷔 칠십 주년 콘서트는 하늘나라에서 송해 선생님이 사회를 보는 천국 콘서트가 되지 않을까 생각한다고 덧붙였습니다. 그 후 후배 가수 박상민이 추도사를 읽어나갔습니다. 박상민은 몇 년 전에 미국에서 공연할 때 아무 조건 없이 게스트로도 서주셨는데 며칠 전에 슬픈 소식을 듣고 도저히 믿기지 않았다. 여든이 가까운 연세에도 최근까지 활동하시는 모습을 봤기 때문에 현실감이 들지 않았다며 말문을 열었습니다. 이어 박상민은 고인이 가요계에 남긴 업적에 관해서도 얘기했습니다. 누구도 따라 할 수 없는 압도적인 성량과 예술성, 주옥 같은 히트곡들로 진짜 후배들이 감히 따라할 수 없는 정도로 스타셨다. 추도사를 읽은 알리는 깊이 있는 목소리, 온몸을 뒤덮는 울림, 저 역시 가수로서 선배님의 열정을 담고 싶다. 후배로서 부족한 점이 많지만 선배님의 빈자리를 조금이나 메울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다짐을 덧붙였습니다. 조가로는 현미의 대표곡 중 하나인 떠날 때는 말없이가 선곡됐습니다. 영결식 이후 곧바로 발인이 거행됐습니다. 영결식 내내 흐리던 하늘은 운구가 시작되자 현미의 마지막 길을 함께 슬퍼하듯 비가 내렸습니다. 고인의 조카인 배우 한상진이 영정을 들고 운구 행렬을 이끌었습니다. 가수 서수남, 박상민, 김수찬, 양지원 등이 운구하며 고인의 마지막을 배웅했습니다. 특히 조카 한상진과 노사연은 발인 내내 뜨거운 눈물을 흘리며 비통한 마음을 감추지 못했고 노사봉도 오열하며 동료의 부축을 받았습니다. 차량이 장례식장을 떠난 뒤에도 수많은 동료는 한참 동안 멍하니 차량이 떠난 자리를 바라보며 쉽사리 발걸음을 옮기지 못했습니다. 운구 차량이 떠나자 거짓말처럼 비도 그쳤습니다. 충분히 더 오랫동안 건강하게 노래를 부를 수 있을 거로 생각했던 현미가 갑작스럽게 우리 곁을 떠나 애통한 마음을 감출 수 없습니다. 지금 있는 그곳에서 여전히 씩씩한 모습으로 즐겁게 지내기를 바라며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